라디오 큐티. 매일 아침 이 시간은 말씀 중심, 예화 중심, 나침반 출판사가 발행한 큐티책 김장환 목사님의 경건생활 삼백육십오 일 반드시 승리하리라와 함께 하시겠습니다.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죽음 앞에 품위, 오늘의 큐티 제목입니다. 지미 카터 전 미국 대통령은 최근에 시한부 인생을 선고받았습니다. 투병 중이던 암세포가 뇌까지 전이됐기 때문에 더 이상은 손쓸 방법이 없습니다. 퇴임 이후 요란한 기념행사나 기념 건물을 세우지 않고 조용히 봉사활동을 하며 세계 평화를 위해 애쓰며 오히려 재임 시절보다 더 존경을 받던 카터 대통령이었기에 미국의 모든 언론이 이 사실을 알렸습니다. 그러나 카터 대통령은 조금의 동요도 하지 않고 매주 자신이 다니는 교회에서 진행하던 성경 공부를 평소와 같이 진행했습니다. 많은 기자들이 몰려 걱정스럽게 소감을 묻자 오히려 살 날이 몇 주밖에 남지 않았다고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놀랍게도 너무나 몸과 마음이 편안합니다. 건강과 상황이 허락한다면 평소처럼 성경 공부를 진행하며 남은 삶을 보내고 싶습니다. 라고 담담하게 대답했습니다. 빌리 그레이엄 목사님은 아흔세 살 때 새로운 도전이라는 책을 통해 그리스도인은 평생 동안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죽음이 앞에 와도 평안한 마음으로 담대히 제자의 사명을 감당할 믿음을 위해 주님께 기도하십시오. 반드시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합니다. 주님, 천국에 갈 때까지 주님을 위해 성실히 살게 하옵소서. 생애 마지막까지 변함없이 충성된 주님의 일꾼이 되십시오.
묵상하시면서 각자의 영적 일지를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라디오 큐티 민산웅이었습니다.